지난 영상에서 도카이도 신칸센과 산요 신칸센 그리고 이번 큐슈 신칸센까지 각각의 회사에서 운영을 하고 완전 다른 노선처럼 이야기를 했지만 큐슈 신칸센과 산요 신칸센, 산요 신칸센과 도카이도 신칸센은 공동 운행을 하고 있습니다. 가고시마 중앙역에서 출발한 신칸센이 하카타까지만 가는 열차도 있지만 산요 신칸센 선로를 따라서 신오사카까지 운행을 하고 도쿄에서 출발한 도카이도 신칸센도 신오사카를 지나서 하카타까지 운행을 합니다. 이렇게 보면 산요 신칸센 부분에 큐슈도 있고 도카이도 있고 가장 많은 신칸센이 다니는 것처럼 보입니다. 지금 이 영상은 전에 올린 두 편의 신칸센 영상을 먼저 보고 그 다음에 보는 게 조금 더 이해하기 쉬울 겁니다. 가고시마 추오역에서 하카타까지 큐슈 신칸센, 나가사키에서 타케오온천까지 니시큐슈 신칸센, 제이알 큐슈에서 운영하는 신칸센은 이천사 년에 개업한 큐슈 신칸센과 이천이십이 년에 개업한 니시큐슈 신칸센, 이렇게 두 개의 노선이 있습니다. 그런데 큐슈에는 또 다른 신칸센 노선이 하나 더 있습니다. 후쿠오카에서 고쿠라를 지나서 일본 본섬으로 가는 신칸센은 제이알 서일본에서 운영을 하는 산요 신칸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이알 큐슈 레일패스를 이용하면 큐슈 신칸센과 니시큐슈 신칸센은 이용할 수 있지만 제이알 서일본에서 이용하는 산요 신칸센, 하카타부터 고쿠라까지의 신칸센은 이용할 수 없습니다. 산요 신칸센을 이용하려면 전국 제이알 패스나 제이알 서일본 레일패스를 이용해야 됩니다. 니시큐슈 신칸센의 니시는 서쪽을 뜻하는데 니시큐슈 신칸센은 조금 특이하게 운행하고 있습니다. 후쿠오카에서 타케오온천까지는 특급 열차로 가고 타케오온천에서 나가사키 구간만 신칸센 차량으로 운행을 합니다. 반은 특급, 반은 신칸센으로 운행을 되고 있는데 니시큐슈 신칸센의 이름은 갈매기를 뜻하는 카모메입니다. 그리고 타케오온천에서 하카타까지 연결되는 특급 열차의 이름은 릴레이 카모메입니다. 릴레이라는 이름처럼 이어달리기 하는 것처럼 갈아타는데 환승 시간은 영 분, 맞은편에서 기다리고 있는 열차에 타면 바로 출발을 해서 갈매기 두 마리가 이어달리기 하는 그런 모습이라서 뭐 생각해보면 조금 귀여운 것 같은 느낌도 있습니다. 니시큐슈 신칸센이 시작되는 타케오 온천은 유명 건축가가 지은 로문부터 타케오시 도서관까지 과거에서부터 현재까지 이어지는 볼거리도 있고 우리나라에서 수출된 올레길을 따라서 산책을 하기도 좋습니다. 그리고 타케오 온천에는 큐슈의 영빈관이라고 불리는 최고급 료칸도 있고 제가 멤버십 회원분들한테만 추천해드리는 좋은 료칸도 여기에 있고 무엇보다 후쿠오카에서 열차로 한 시간, 열차 운행 편수도 많기 때문에 온천 여행을 하러 가기 정말 좋은 곳입니다. 그런데 의외로 우리나라 관광객들에게는 그렇게 인기가 없어서 뭐 그걸 노리고 조용히 쉬러 가는 분들도 꽤 있는 편입니다.
타케오 온천부터 나가사키까지가 진짜 신칸센을 타는데 생긴 지 얼마 안 된 신칸센 차량을 이용하는 데다가 제이알 큐슈가 원래부터 예쁜 열차를 잘 만들기로 유명해서 신칸센 열차가 정말 예쁩니다. 내부 인테리어만 봐도 확실히 제이알 큐슈의 감성이 그대로 담겨져 있고, 특히 바닥 같은 경우도 이거는 정말 제이알 큐슈가 아니면 안 되겠구나 그런 바닥입니다. 니시큐슈 신칸센에 운행되는 차량은 엔칠백 에스계라는 차량인데 똑같은 열차지만 제이알 큐슈에서는 이렇게 예쁜데 제이알 도카이에서 운행하는 같은 차량을 보면 이게 정말 같은 차량인가 생각이 들 정도로 느낌이 조금 많이 다릅니다. 확실히 제이알 큐슈가 디자인을 잘 빼는 그런 회사입니다. 타케오 온천에서 신칸센을 타고 이렇게 와 예쁘다 하고 있을 때 열차 출발하고 오 분 만에 다음 정거장 우레시노 온천에 정차합니다. 우레시노 온천은 미인 온천으로 부들부들한 온천수랑 녹차로 유명한 마을인데 와타야 베소나 와라쿠엔 같은 정말 괜찮은 료칸들도 있습니다. 우레시노 온천에는 원래 재래선 열차도 없었던 곳인데 신칸센이 개업하면서 새로 생긴 역이고, 그 전까지는 우레시노 온천 가려면 고속버스를 타는 수밖에 없었는데 신칸센이 생겨서 확실히 좋아지긴 했습니다. 그래도 신칸센 역에서 내려서 바로 료칸이나 온천마을이 있는 건 아니고 택시나 송영버스를 이용해야 되니까 만약 후쿠오카 공항에서 바로 료칸을 가는 일정이라면 아마 열차를 이용하는 것보다는 그냥 예전처럼 고속버스를 이용하는 게 조금 더 편할 수도 있습니다. 우레시노 온천에서 그 다음 역 이사하야까지는 십오 분, 이사하야에서 종점 나가사키까지는 팔 분, 타케오 온천에서 종점 나가사키까지도 삼십 분이 채 되지 않기 때문에 열차 여행하는 기분은 그다지 없는 게 조금 아쉽기는 합니다. 그리고 이사야에서는 시마바라 철도, 시마테츠로 갈아탈 수 있는데 시마바라 가기 전에 있는 오오미사키라는 역은 일본 열차 중에서 바다에서 가장 가까운 역이고 이 노선 자체도 바다에 가장 가까이 붙어서 달리는 그런 노선입니다. 시마바라 마을에 가면 잉어가 헤엄치는 예쁜 그런 풍경도 볼 수 있고 또 여기서 배를 타면 구마모토로 넘어갈 수도 있습니다. 나가사키 쪽에서 열차라든지 버스를 이용하는 것보다 이렇게 시마바라에서 페리를 타고 구마모토로 넘어가는 게 빠른 방법이기도 하고 좀 재밌기도 합니다. 그리고 니시큐슈 신칸센의 종점 나가사키역은 구마모토역이랑 가고시마 추오역이랑 조금 비슷한 느낌이 있는데 열차역에서 주요 관광지로 이동하려면 노면전차를 타야 됩니다. 글로버 정원, 오우라 천주당, 차이나타운 이렇게 주요 관광지를 보고 나가사키 짬뽕 먹고 카스테라 먹고, 나가사키는 당일치기로도 좋지만 일 박을 해도 좋은 곳입니다. 그리고 나가사키에서 제이알 일반 열차를 이용하면 위로 올라가서 사세보 하우스텐보스에 갈 수 있으니까 시계 방향으로 돌면서 후쿠오카로 돌아오거나 아니면 아까 얘기한 대로 운젠이랑 시마바라 쪽을 보고 구마모토로 넘어가는 다양한 일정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후쿠오카 하카타에서 가고시마 추오까지 큐슈 신칸센의 주요 역을 이야기하면, 하카타 다음은 신토스와 쿠루메역에 정차하는데 이 두 역은 관광지는 아니고 환승역 정도로 생각하면 됩니다. 신토스에서는 큐슈의 서쪽, 나가사키, 하우스텐보스, 사세보 쪽으로 갈 수 있고, 쿠루메에서는 큐슈의 동쪽, 유후인을 지나서 오이타와 벳푸까지 갈 수 있습니다. 그 다음 구마모토는 후쿠오카에서 신칸센으로 삼십오 분 정도, 편도요금이 사천칠백 엔인데 만 이천 엔짜리 북큐슈 레일 패스를 이용하면 구마모토 왕복만 해도 거의 본전을 뽑을 수 있습니다. 제이알 구마모토역은 구마모토 성이 있는 시내 중심지까지는 거리가 조금 있기 때문에 노면전차를 타고 가야 됩니다. 구마모토 성과 스이젠지 정원 그리고 상점가 정도가 볼거리고, 그리고 구마모토는 말고기가 유명한 곳이라서 시내를 걷다 보면 말마자 이 한자가 좀 많이 보일 겁니다. 그리고 구마모토에서 큐슈 횡단 특급 열차를 이용하거나 아소보이 열차를 섞어서 큐슈 반대편 오이타 쪽으로 넘어갈 수도 있고, 어른들을 위한 열차 에이트레인이라는 열차를 타면 아마쿠사 쪽으로 빠질 수도 있습니다. 에이트레인의 종점인 미스미역도 참 예쁘고, 이쪽에서 아마쿠사 쪽으로 들어가면 바닷가 쪽에 있는 가성비 좋은 료칸들도 많이 있습니다. 구마모토 다음은 종점 가고시마 추오역. 구마모토부터 가고시마 추오까지는 사십오 분에서 한 시간 정도 소요되는데, 구마모토에서 출발해서 가고시마 추오 갈 때는 거의 대부분이 터널이라고 보면 됩니다. 큐슈 신칸센 노선 전체의 터널 비율이 사십구 퍼센트인데 구마모토 가고시마 구간만 보면 터널 비율이 칠십 퍼센트 정도입니다. 그래서 뭐 풍경 같은 거는 거의 볼 수가 없고 그냥 가고시마까지 쭉 내려간다고 보면 됩니다. 가고시마에서는 일반 열차를 이용해서 모래찜질 온천으로 유명한 이브스키로 갈 수도 있고, 버스와 페리를 타고 활화산으로 유명한 사쿠라지마도 갈 수 있습니다. 가고시마 공항에도 요즘 직항편이 데일리로 있기 때문에 그냥 비행기 타고 가고시마 여행을 할 수도 있지만 리턴편 스케줄이 조금 빠른 것도 있고 가고시마만 보고 오기 조금 섭섭하다면 큐슈 신칸센을 이용해서 가고시마 in, 후쿠오카 아웃 이런 일정으로 하는 것도 좋습니다. 제이알 큐슈에는 디자인 앤 스토리라는 예쁜 관광 열차들이 많은데 신칸센도 다른 신칸센들에 비해서 많이 예쁩니다. 큐슈 지역에서만 운행되는 팔백 기 신칸센은 이십 년 전에 데뷔한 열차치고는 너무 세련된 느낌이고, 내부 인테리어도 큐슈 지방의 소재들을 이용해서 만든 나무로 된 블라인드랑 의자 같은 디자인까지, 이런 게 약간 제이알 큐슈의 디자인 정체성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인천 후쿠오카 항공권이 오사카 도쿄 쪽보다 저렴하기도 하고, 제이알 큐슈의 열차만 탈 수 있는 제이알 큐슈 레일패스 가격도 다른 지역 레일패스보다 저렴하고 가성비가 좋습니다. 처음 일본 열차 여행을 생각하는 분들은 열차를 이용해서 큐슈를 한 바퀴 도는 것부터 일본 열차 여행을 시작해보는 것도 추천합니다.
큐슈 열차여행에 관해서는 다음에 조금 더 자세히 이야기하는 걸로 하고, 혹시 큐슈 레일패스를 구입하거나 제이알패스를 구입할 계획이면 영상 설명과 고정 댓글 링크를 이용해서 구입해 주시면 저에게 소정의 수수료가 적립이 되고 취재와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この番組はご覧のスポンサーの提供でお送りします。
신칸센 이야기를 조금 더 하면 지난 영상에서 도카이도 신칸센과 산요 신칸센 그리고 이번 큐슈 신칸센까지 각각의 회사에서 운영을 하고 완전 다른 노선처럼 이야기를 했지만 큐슈 신칸센과 산요 신칸센, 산요 신칸센과 도카이도 신칸센은 공동 운행을 하고 있습니다. 가고시마 중앙역에서 출발한 신칸센이 하카타까지만 가는 열차도 있지만 산요 신칸센 선로를 따라서 신오사카까지 운행을 하고 도쿄에서 출발한 도카이도 신칸센도 신오사카를 지나서 하카타까지 운행을 합니다. 전국 제이알 패스를 이용하거나 신칸센 편도 티켓을 구입할 때는 도카이도 신칸센이나 산요 신칸센을 구분할 필요가 없고 산요 신칸센과 큐슈 신칸센도 구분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사실상 같은 열차라고 보면 되는데 제이알 큐슈 레일패스나 서일본 레일패스를 사용할 때 그때만 조금 신경 쓰면 되는 내용입니다. 실제로 제이알에서 배포하는 신칸센 시간표도 도카이도, 산요, 큐슈 신칸센을 함께 표시하고 있습니다. 이 시간표를 보는 방법을 알면 그냥 구글로 열차 검색하는 것과는 비교할 수 없게 더 편하고 빠르게 일정을 정할 수 있는데 이런 부분은 다음 영상에서 자세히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도카이도, 산요, 큐슈 신칸센의 차량은 총 여섯 종류가 있는데 핑크색 표기인 노조미와 미즈호가 정차역이 제일 적고 히카리와 사쿠라는 중간 정도, 코다마와 츠바메는 거의 모든 역에 정차하는 열차입니다. 이 내용을 표로 만들어 보면 우선 세 개의 신칸센 노선이 있고 노조미는 도쿄에서부터 하카타까지 이동하면서 도카이도 구간에서는 요코하마도 그냥 도쿄권이라고 보면 도쿄에서 나고야만 찍고 바로 교토, 오사카로 넘어갑니다. 그리고 산요 구간에서는 노조미도 정차하는 곳이 조금 많아지기는 하는데 진한 핑크는 모든 노조미가 정차하는 곳이고 연한 곳은 열차에 따라서 정차할 때도 있고 안 할 때도 있는 그런 역입니다. 도카이도 구간에서는 정말 인정머리 없게 도쿄랑 요코하마만 출발하면 나고야만 찍고 교토, 오사카로 가는데 도쿄 오사카 구간은 이렇게 좀 냉정하게 운영을 해도 어차피 장사가 잘 되는 구간이기도 하고 가장 수요가 많은 구간이기 때문에 뭐 그냥 이렇게 운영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히카리도 도쿄에서 하카타까지 쭉 이어지는데 실제로 쭉 이어지는 건 아니고 보통 도쿄에서 신오사카, 신오사카에서 하카타 이렇게 끊어서 운행을 하고 고다마도 마찬가지로 도쿄에서부터 나고야마, 오카야마에서 하카타 이렇게 노조미보다는 열차 자체 운행 거리가 짧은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큐슈에서 가장 빠른 열차는 미즈호, 그 다음은 사쿠라, 츠바메인데 이렇게 보면 산요 신칸센 부분에 큐슈도 있고 도카이도 있고 가장 많은 신칸센이 다니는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실제로 미즈호는 운행 편수가 많지 않고 배차 간격까지 따진다면 도카이도 신칸센이 압도적으로 운행 편수가 많습니다. 그리고 열차 배차 간격을 보면 도카이도 신칸센이든 산요 신칸센이든 노조미랑 미즈호 운행편이 많고 히카리나 사쿠라, 코다마 등급의 열차는 운행편이 많지 않습니다. 특히 코다마 같은 경우는 배차 간격이 삼십 분, 길게는 한 시간인 경우도 많기 때문에 일정을 짤 때 조금 신경을 써야 됩니다. 그런데 전국 제이알 패스를 이용하면 신칸센 중에서 노조미랑 미즈호는 이용을 하지 못합니다. 운행 편수가 많지 않은 히카리랑 코다마를 위주로 여행을 해야 되기 때문에 전국 제이알 패스를 이용할 때는 이런 열차 등급, 노조미랑 히카리 이런 이름을 잘 알고 있어야 됩니다. 이렇게 세 개의 신칸센 노선만으로도 이 주에서 삼 주까지 길게 열차 여행 일정을 만들 수도 있고 짧게는 일주일만 해도 다 찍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지난 영상에서도 말했지만 열차 여행할 때 신칸센만 너무 타면 재미가 없습니다. 터널도 많고 방음벽 때문에 풍경도 잘 안 보이고, 그래서 적당히 신칸센과 특급 열차나 로컬 열차를 섞어서 적절하게 속도를 조절해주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오늘 영상에서도 잠깐씩 이야기하긴 했지만 큐슈 신칸센이 운행 구간이 좀 짧고 막상 열차 타면 터널만 나와서 좀 별로기는 하지만 큐슈에는 예쁜 특급 열차들이 정말 많습니다. 첫 번째 열차 여행은 큐슈로 시작하는 게 조금 쉽고 재밌을 겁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영상에서는 또 다른 신칸센 노선에 대해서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